We all know the happy birthday song and sing it at birthday party입니다. 자, 일단은 at 앞에서 끊어주시고요. 주어 we, 동사 know, 또 마찬가지로 동사 하나, 동사 둘, 병 and에 걸린 병렬 구조라고 합니다. 했죠? 짭짭 먹지 마. 자, Happy Birthday는 우리 노래를 알고 있고요. 우리는 이것을 Happy Birthday Party, 즉 생일 파티 때 노래를 부릅니다. 맞죠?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삐리리 맨날 이렇게 되죠?
쌤, 저 다음 주 생일이에요.
Happy Birthday to you.
쌤, 저 내일 생일이에요.
꺼져. 아닌 거 알고 있어. 자, birthday. 왜?
왜요? 네?
아, 뭔가 뭔가 서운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
저, 저는 왜 아무것도 안 주세요?
오늘 주잖아, 껌.
네?
껌 줄게. 끝나고 와.
쌤, 근데 제 생일 때는 아무것도 안 해주잖아요.
오늘 생일 때 뭐가 있어? 어. 자, birthday celebration feel like a very old tradition입니다. Feel like 밑줄 뭐뭐처럼 느끼다. 그리고 오늘 외울 거 하나 있는데 이건 다음 시험에 시험 볼 거고요. 여러분이 못 맞출 시에 오십 번씩 쓰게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때 나오는 내용입니다.
쌤, 근데 이 학기 거는 이 학기 때 그.
아니요. 미리 하셔야죠. 미리 준비해야죠. 자, 그래서 생일 축하는 뭐뭐처럼 느끼냐면요. 매우 오래된 traditional 전통이에요. 전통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But 그러나 people only started this traditions around one hundred years ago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요, 오로지 시작됐어요. 이 전통을요. 그리고 around는 대략이에요. Around는 대략. 대략 백 년 전에 시작됐습니다. 얘들아, 이 전통은 얘들아, Happy Birthday to you 부르는 게 백 년밖에 안 됐어요. 됐죠? 왜 그랬을까요? 간단하게 해보자. 옛날 옛날에 생일이 중요해, 안 중요해? 여러분, 자기 생일 중요하다 손. 생일 중요하다 손. 나 저는 저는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중이어서. 얘들아, 봐봐. 옛날 사람들이 먹고 살기는 힘든데 생일 챙겼을까?
진짜 못 먹었을 거야. 이백 년 전에는 진짜 못 먹었을 거야. 먹을 게 없어서. 생일을 안 챙겼지. 그러다가 먹을 게 많아지고부터 생일을 챙기는 거지. 아린. 자, 볼게요. Then 그러면 how did people celebrate birthday in the past입니다. 네, 보세요. 의문사, do, 주어, 동사. 이게 보통 의문문이에요. 의문문의 기본적인 특징은 의문사, do, does, did, 주어, 동사 순으로 이루어집니다.
쌤, 근데 캘레베 celebrate가 뭐예요?
Celebrate.
이게 외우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따가 알려드릴 거예요.
쌤,
요거는 일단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거 의문문이라고 하죠? 어, 왜? Celebrate 축하. 응. 그러니까 celebrate하고 celebrate라고 하죠. Celebrity. 이게 연예인들. 유명인들 celebrity라고 하자. 셀럽 celeb이라고 하자.
아, 셀럽이 셀러브리.
축하를 어, celebrity입니다. 축하를 받는 사람들, 그러니까 연예인들. 엔터테이너라는 표현을 잘 안 써요. 외국에서는 celebrity라고 합니다. 뭐처럼 여기 뭐지, 그 유튜버 같은 사람 뭐라고 하지? 인플루언서라고 하죠. 그냥 거긴 다 celeb, celeb이라고 해요. Celebrity. 어, 그쵸? 자, 그래서 어떻게 사람들이 생일을 축하했을까요? 과거에요. 자, 보겠습니다. 생일 축하하는 거. 자, before the nineteenth century입니다. 십구 세기 전, 전반적으로 말해서 천팔백 년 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천팔백 년 전, 고작 이백 년 전, 맞죠? 이백 년 전에는요. In the U S. 자, 미국에서는요. Birthday celebrations were only for rich people or national heroes입니다. 자, 볼게요. 생일 축하는요. 생일 파티는요. 오로지 누구를 위한 거였어요? Rich man, 부자들이나 national hero, national 국가의 영웅들을 위한 거였어요. 됐죠? 한국으로 치하면 이순신. 가리? 이런 영웅들을 위한 거였어요, 생일은요. 우리 생일 안 했어, 얘들아. 그러다 이제 다 생일 하잖아. 어. 저는 딴 건 모르겠고, 제 생일이 보통 그 가족들하고 같이 모이는 약간 그런 경우가 많아서 생일만 되면은 우리 부모님, 우리, 뭐야, 우리 친동생까지 해가지고 가족끼리 다 그 뭐지, 밥을 먹어요. 어. 그래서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맨날 그때 싸, 쏘시거든? 그래서 항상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습니다.
뭐 먹는 거예요?
보통 제가 그거 좋아해서 아웃백을 좋아해서 아웃백 가거나, 어. 아니면 이번에는 그, 그, 뭐지, 소, 좀, 소파는 좀, 좀 비싼데, 우리 동네에서. 거기 가서 밥 먹었습니다. 자, 볼게. 그래서 생일 축하는요, 오로지 부자들과 국가의 영웅들을 위한 거였어요. 예를 들어, for example입니다.
For example. 뜻은 다 아시죠? 예를 들어. 자, most people would celebrate George Washington's birthday, not their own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일 축하를 해줬어요. 누구의? 조지 워싱턴의 생일에. 그리고 이거 their own은 그들의 생일이에요. 모르면 적어보세요.
쌤, example이 뭐예요?
For example, 예를 들어. Example 예. 응, for example 예를 들어. Example 예입니다. 그쵸? 혹시 모를까봐 한 번 더 설명해 드렸어요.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조지 워싱턴의 생일을 축하했지만 그들의 생일 축하하지 않았어요. 라는 뜻이에요. 그럼 조지 워싱턴 누구예요?
대통령.
어? 알고 있네요? 미국 초대 대통령입니다. 미국 일 대 대통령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이승만 같은 미국을 건국한 사람이 조지 워싱턴이에요. 됐죠? 응.
그건 왕 아니에요?
어?
왕이 건국.
아, 미국은 얘들아 왕국이 없잖아. 처음부터 국가였잖아. 민주주의 국가였잖아요. 응.
인디언들이 살고 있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그들을 이겨내고 그 다음에 영국과 프랑스와 전쟁을 통해서 이겨낸 후에 조지 워싱턴이 왕이, 그러니까 왕이 대통령이 됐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But 그러나 around the mid nineteenth century, 그러니까 이제 나옵니다. 천팔백오십 년 이후부터 산업혁명이 끝나고 난 끝, 산업혁명이 일어난 이후부터입니다. 자, 그리고 around 대략 대략 천팔백오십 년 이후부터는요. Things changed입니다. Things 쓰세요. 물건이 아니에요. 물건들이 아닙니다. Things는 여기서요. 상황입니다. 상황이 change 바뀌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 전까지는 유명한 사람만 생일을 챙겼는데 천팔백오십 년 이후부터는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볼게요. Families began to have fewer kids, so each kid was able to get more attention입니다. 자, 가족들이요. Begun to 부정사 뭐뭐하기 시작하다 명사적용법이죠. Fewer가 뭐야? Fewer. 얘들아, fewer 뭐예요? Fewer.
더 적은.
그렇죠. 적은이죠. 써보세요. 얘 뒤에 복수 나와요. Little 똑같은 적은, 작은 뒤에 단수 나옵니다. 이거 단수 단수 복수 구분하는 법 아세요? 정현아, 단수 복수 구분하는 법 아세요?
네?
잘 보세요. 얘들아, F요. 잘 보세요. F. 한 번, 두 번이죠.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 두 번이니까. 맞죠? 써봐. 한 번, 두 번. 맞죠?
아, 쓸 때 보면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이잖아. 복수. L은 몇, 몇 번이야? 한 번. 단수. 이렇게 외우시면 편합니다. 이해 가시죠? 내가 few나 little 다음에 단복수가 헷갈리다고 하시면요. 한 번, 두 번, 복수, 한 번, 단수. 이렇게 외우시면 편해요. 이건 저만의 팁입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가족들이요. 적은 아이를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each kids, 예, 각각의 아이들은, each 다음에 단수예요. 각각의 아이들은 be able to 부정사 could, be able to 부정사 could 뭐뭐 할 수 있었습니다. 뭐뭐 할 수 있었냐면요. Get more attention, get attention, 주의를 가지다. 잘 보세요. 미국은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부터요. 아이를 적게 가지기 시작해서 어? 더 많은 주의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잘 보자. 친구 중에 세 명인 분, 형제 사, 삼형제다, 뭐 삼자매다, 남매다 있어요? 어? 셋이야?
네.
집이 셋이야?
네.
어, 어떻게 돼요? 뭐 남매, 자매 뭐 이렇게?
저 형, 형 둘이요.
형, 야, 졸- 졸라 힘들겠다. 야, 너 그냥 친구, 어, 형이 막, 야, 너 해봐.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 형의 나이 차가 얼마 안 나요?
많이 나요.
아, 진짜 많이 나?
네.
아, 네가 완전 생막내니까 너 다 받아주는구나. 야, 근데 와, 삼형제 진짜. 아, 제가 지금요, 아들이 둘인데 솔직히 아이를 하나 더 갖고 싶거든? 근데 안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딱 이런 경우. 삼형제면 힘들 것 같아서. 어, 부모님 대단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둘. 어, 둘은 거의 다 둘이죠? Only one이야?
아니요, 저 세 명인데요.
뭐 셋이야?
네.
어떻게?
언니, 오빠, 저.
모두 막내야? 어, 모두 그냥 막, 야, 너 이거 해! 하면 막 가서 하는, 하는 그런 느낌? 아, 셋째 막내는 안 그렇구나. 응. 아, 왜냐면 우리 첫째는 둘째 엄청 시켜. 세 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야, 너 물 떠와. 그냥 이래. 그랬는데, 오. 자,
시키면 안 하는데요.
아, 시키면 안 해? 아, 근데 우리, 둘- 우리 둘째는 열심히, 열심히 하더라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 왜냐면은 얘들아, 요즘에는, 아, 진짜 세 명 진짜, 진짜, 진짜 많지 않은데? 보통 둘이나 한 명인 경우가 좀 많잖아. 근데, 예, 옛날에 저희 아버지 때가 하더라도 막 여섯 명, 일곱 명이 막 기본이었습니다. 아니, 그게 우리 때부터, 저희 시대부터 많이 줄었어요. 저희 시대 때부터. 자, 한번 볼게요. 자, this led to more birthday party입니다. 그래서 이것은요, lead to 밑줄, 이걸 lead to예요. 무엇 무엇을 이끌다.
이것은 더 많은 생일 파티를 이끌었어요. 더 많은 생일 파티를 이끌었습니다. 어, 그러면 쟤는 나이 차가 어떻게 돼, 형들이랑?
저 아홉 살이요. 다섯 살.
아, 아들뻘이네, 맞죠? 어, 형이 안 건드리겠다. 나이 차 너무 많이 나면 안 건드리더라고, 오히려. 혜주는?
저 사삼.
사삼?
언니랑 네 살, 오빠랑 한 살.
아, 언니 그럼 성인이셔?
아니요?
아, 고등학생? 고삼? 어, 근데 너, 그, 그 정도 나이 차면 살짝 건드릴만 하지 않아? 막 치기거나?
모르겠어.
아, 몰라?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이것은 이끌었습니다. 뭐냐면 아이가 적은 것은요, 이끌었어요. 더 많은 생일 파티를요. 그래서 on kids' birthday, family started to put a big candle in the middle of cake입니다. 이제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생일의 기본 특징. 자, 이렇게 아이들 생일 때 가족들은요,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나왔던 명사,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거대한 촛불을, candle, 촛불을 놓기 시작했어요. 어디에? In the middle of cake. 케이크 중앙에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생긴 거야. 고작 한 백 년 전부터 케이크를 놓고 거기 촛불을 넣어서 후 부는 거였어요. 어, 얘들아, 이거 진짜 소름 돋는 거. 여러분 삼겹살 좋아하십니까?
삼겹살이요?
삼겹살 좋아하시는 분 있나요? 삼겹살? 아, 삼겹살 진짜 좋아합니다. 저는요. 거의 저희 최애 food 중에 하나예요.
Hate you
어, 저는, 저는 솔직히 소먹, 제 생일날도 소고기집 갔지만 삼겹살 먹었어요. 우리 테이블은. 내가 소, 내가 삼겹살 먹고 싶다고 해서. 내 생일이니까 옆에 테이블은 소고기 먹고 난 삼겹살 먹었는데 삼겹살 진짜 좋아하는데 삼겹살 생긴 지 얼마, 얼마 된지 아세요? 우리 아버지가 그러는데 우리 아버지 어렸을 때 삼겹살이 없었대. 삼겹살 생긴 지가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부터 생겼다 하더라고요. 얼마 안 됐습니다. 삼겹살이라는 음식 자체가 오십 년밖에 안 됐어요. 어. 자, 보도록 할게요. 이렇습니다. 최근에 나온 것도 생각보다 오래된 게 않은 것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생일 때, 어? 큰 초를 케이크 중앙에 꽂아놓기 시작했어요. By the, the end of nineteenth century입니다. 십구 세기 후반, 그러니까 천팔백구십 년대쯤 에는 giving birthday card also become common이었습니다. 뭐야? birthday card를 주는 것이 굉장히 common, 흔한 일이었습니다. 음. 알다시피 미국은요, 카드 문화잖아. 서양 카드 문화입니다. 크리스마스 카드랑 birthday card를 주고받는 문화긴 해요. 음. 자, 그럼 볼게요.
Even though birthday party have a short history입니다. Even though 밑줄 쳐볼게요. 비록 뭐뭐 일지라도, 같은 뜻으로 although가 있습니다. 음, 비록 뭐뭐 일지라도, 비록 뭐뭐 일지라도 although가 있어요. 비록 생일 파티가 매우 짧은 역사가 있을지라도, 자, there's big part of our lives입니다. 그들은 예, 우리 삶의 뭐다? 큰 부분이 되었습니다. 현재. 맞죠? 아니, 어찌됐건 여러분 생일 파티 다 하잖아. 생일 파티 안 하는 집 있어요, 없어요? 없지, 요즘에. 어. 생일 다 하잖아. 맞죠? 집에서 뭐 최소한 뭐 촛불, 촛불 켜고, 불고, 어? 미역국 끓여주고 하잖아요. 맞죠? 어, 저도 생일 파티 챙기는 편은 아니지만 우리 와이프가 그래도 생일 선물 안 줘도 미역국은 항상 챙겨, 뭐야, 챙- 챙겨줍니다. 미역국은. 이번 생일 때도 일 끝, 일 끝나고, 왜? 이번 생일 때도 일 끝나고 갔더니, 여기 일 끝나고 갔더니 열 시잖아. 우리 와이프랑 우리 자식들 안 자고 기다리고 있어서 저랑 같이 생일 파티 불러주고 미역국 끓여주고 딱 했습니다. 어.
쌤, 저 껌 버리고 어디?
음. 아니요, 이따가 갔다 오세요. 자, 하나 볼게요. They can show how much we love our friend and family입니다. 이제 나옵니다. 우리는 그들은 보여줍니다. 얼마나 많이 의문사. We 주어, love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요거 설명 끝나 해드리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봐봐. 간접 의문. 이거 아까 잘 보세요. 여기 어딨어? 여기 문장 보시겠어요? 응. 첫 번째 문장 보시. 여기 지금 제가 보라색 친 문장 보시겠어요? 여기랑 보라색 친 문장이랑 여기랑 뭐가 달라요? 이거랑 Then how did people celebrate birthday in the past랑 How much we friends and we love friends and 예, family랑 뭐가 달라요? 에이씨. How did we celebrate? Celebrate 뭐예요? Celebrate 어, 아, people, how we people 아, celebrate party, parties. 응. 얘들아, 지금 보세요. 이거랑 밑에 거랑 뭐가 달라?
얘들아, 밑문장하고 밑에 문장하고 다른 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거 뭐가 달라? 뭐가 없어? 뭐가 있고 없어?
Did.
맞습니다. 간접 의문문은요, 이 did가 없어져요. 그래서 간접 의문의 특징 알려드릴게요. 간접 의문문은요, 의문문을요, 문장 내에 집어넣는 역할을 하는데, 적어봐. 어떻게 쓰냐면요, no, wonder, ask 다음에 의문사, 주어, 동사의 순으로 오는 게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 학기 기말고사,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때 시험에 나왔던 거고요. 그래서 요대로만 외우면 손쉽게 풀 수 있어요. 그러면 뭐가 없냐면 여기에 do, does, did가 오지 않아요. 이게 이 간접 의문문의 핵심입니다. 됐니? 그래서 이거 예, 이게 시험입니다.
이거 시험이에요?
이것까지 볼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이것까지도 볼 거예요. 이게 핵심이기 때문에. 간접 의문문은요, no, wonder, ask 다음에 의문사, 주어, 동사 순으로 오는 게 특징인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do, does, did를 붙이지 않습니다. 이 정도만 알면. 끝!